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고향을 찾아주신 출향인 여러분, 민족 고유의 설을 맞이하여 늘 건강과 행복을 바라면서 활력이 넘치고 희망이 샘솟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올 한 해도 국민 여러분의 가정마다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원하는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길 기원하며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지와 함께 정을 나누는 넉넉하고 풍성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